예수님을 기억하는 사람들은 언제나 있고 어디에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장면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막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보여주고 있는 그러한 시작 부분인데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기 전, 그러니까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에는 예수님의 제자들조차 예수님의 자리를 지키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곁에 있지도 못했고요. 예수님을 부인하기도 하고 멀리 떨어지거나 어쩌면 그 십자가 언덕 근처에도 그들은 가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만큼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에는 핍박이 강하기도 했고요. 또 분위기가 많이 무섭기도 했던 것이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자리 곁을 지킨 사람들은 늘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막달라 마리아가 안식 후 첫날 예수님의 무덤을 향해서 가는 장면이 나오는데, 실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에도 예수님 십자가 밑에는 예수님을 따르던 여인들이 자리를 지키고 있었습니다. 예수님 곁에 자리를 지키던 여인들, 그들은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자리까지도 있었고요. 예수님께서 그 한 사랑하시는 제자를 향해 내 어머니다 말하는 것을 볼 때 요한이 그 여인들을 자기의 집으로 모셨다라고 하는 것을 보면, 제자들은 사실상은 잘 지키지 못했는데 여인들은 끝까지 예수님의 십자가의 자리를 지킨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물론 그 제 말을 들은 사람이 요한이냐 아니냐는 또 많은 헷갈리는 부분이 있기는 하지만, 분명 예수님의 곁을 지킨 사람들, 여인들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요한복음뿐 아니라 마태마가 누가를 통해서도 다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제 부활하시는 장면, 이제 오늘부터 시작되는 이 장면 속에서도요, 예수님의 무덤에 달려갔던 사람들 역시 여인들이었습니다. 가장 먼저 찾아간 사람이 오늘 본문에 막달라 마리아로 되어 있고요. 다른 마태마가 누가복음을 보면 꼭 막달라 마리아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한 3명 정도의 여인이 있었던 것으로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 곁을 지키고자 했던 이 막달라 마리아 또 여인들, 그들은 아직은 유월절 기간에, 그러니까 예수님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아직 부활하시기 전, 예수님 3일 만에 부활하시잖아요. 근데 아직 부활하시기 전에도 이 여인들이 예수님의 그 무덤을 찾았습니다. 그러니까 안식 후 첫날에 갔다 되어 있잖아요. 그리고 우리 어저께 살펴본 대로 예수님은 유월절에 돌아가셨거든요. 근데 유월절 준비일 그때 아직 유월절이 채 되지 않아서 하루만 지나면 이제 유월절이 될 건데, 그리고 안식일이 지나고 계속해서 유월절 기간을 보내고 있는 이때에, 그러니까 아직 이 유월절의 분위기가 식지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어저께 본문에서 유대인들도 그렇고 로마 병정도 그렇고 이 유월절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구원과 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하심을 기념하고 함께 기뻐하면서 하나님이 우리를 살려주셨다라고 하는 것들을 이 축하하는 절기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있는 게 좋지 않다고 해서 예수님을 빨리 끌어내렸는데, 그러니까 아직 그 분위기가 살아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때 여인들이 예수님의 그 죽으심, 그 무덤을 향해서 찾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예수님을 잊어버리려고 하는 그때, 예수님을 지워버리려고 하는 그때에 여전히 예수님의 무덤을 향해 예수님을 기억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유월절은 하루 만에 끝나지 않았습니다. 유월절은 이제 율법서를 보면 레위기, 그 다음에 신명기, 민수기에도 적혀 있습니다. 이런 부분을 보면 첫날은 이렇게 안식일로 보이고 유월절로 보이지만 그 이후로 이어지는 일주일간 7일을 무교병을 먹으면서 무교절로 지킵니다. 그러니까 무교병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이스트가 들어가지 않은, 그러니까 채 뭐라 그럴까, 좀 맛없는 빵, 아직 충분히 숙성되지 않은 빵을 먹는 그런 절기인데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실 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딱 구원하실 때 그때가 이게 하나님 앞에는 준비된 시간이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갑작스럽게 다가온 그 출애굽의 시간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이들이 마치 이렇게 빵을 제대로 준비하지 못한 거예요. 그래서 이들은 역시 채 발효되지 못한 빵을 먹었거든요. 이제 그 절기를 지키면서 이 무교 유월절과 무교절을 지키는 것은요, 이제 그런 빵을 먹는 거예요. 그 시대로 다시 돌아가는 거죠. 근데 그렇게 아직 유월절 절기를 지키는 이때에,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지워버리려고 하는 그때에 여전히 예수님을 기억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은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기도하는 것도 예수님을 기억하고 찬양하는 것도 다 예수님을 기억하는 거죠. 우리의 삶에 내가 나 혼자 살아가지 않고 주님이 계시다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는 거잖아요. 물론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세상의 그 어떠한 것도 눈에 보이지는 않죠. 어떠한 신도, 우상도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물론 주님도 마찬가지세요. 그런데 우리가 주님을 인정하고 살아가는 거예요. 주님이 계시다라고 하는 것을, 그것을 우리의 신앙으로 보여주는 겁니다.
뭘 할 때, 우리가 밥 먹을 때 기도하는 것도 역시 마찬가지고요. 다른 선택과 결정을 할 때도 우리가 주님이 계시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사람, 마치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에 찾아가서 예수님을 기억했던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삶의 자리에서 주님을 보여주는 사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막달라 마리아가 이렇게 무덤에 열심히 찾아갔습니다. 그런데 가자마자 아주 놀랄만한 광경을 보게 되죠. 네, 그것은 무엇이냐면 20장 1절 끝에 있는 것처럼 돌이 무덤에서 옮겨진 것을 보았습니다. 그 당시 무덤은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돌로 무덤의 입구를 막아놓고 이렇게 무덤에 장사를 지내는 것을 끝낸 거죠. 우리나라식으로 한다면 이렇게 지금이야 다 이렇게 납골당, 이렇게 봉안당 그런 데다 모셔놓기는 하지만 이렇게 모셔놓고 이렇게 유리로 딱 막잖아요, 그죠? 네. 근데 어느 날 이렇게 돌아가신 분을 찾아뵈려고 갔더니 이렇게 유리가 뜯겨져 있고 열려 있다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물론 이렇게 옛날 무덤처럼 뭐 이렇게 냄새가 나거나 그런 무서운 분위기는 아니겠지만 그래도 놀라겠죠, 그죠? 누가 이걸 열었을까? 이걸 옛날의 무덤 분위기로 따지면 더 무서울 수도 있습니다. 더 놀랄 수도 있어요. 우리가 예를 들어 성묘를 갔는데 할아버지나 증조 할아버지, 고조 할아버지 성묘를 갔는데 진짜 소위 말해서 무덤이 열려 있는 거예요. 당연히 놀라지 않겠습니까? 무섭기도 했겠죠, 그죠? 그러니까 막달라 마리아가 그 광경을 본 거예요. 예수님을 기억하고 갔는데 너무 놀랄 만한 일이 벌어지니까 제자들에게 갔습니다. 제자들은 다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간 줄 알았는데 실은 꼭 그렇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막달라 마리아가 제자들을 수소문해서 찾으면, 아니면 제자들이 어디 있는지를 알고 그들을 만나러 갈 수 있을 정도로, 비록 제자들이 예수님의 십자가 밑을 지키지는 못했지만 분명 제자들도 여전히 예루살렘을 지키고 있거나 그들끼리는 모여있는 어떤 그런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볼 때 제자들이 다 예수님을 다 버리고 도망갔다더라, 이런 나쁜 제자들이 세상에 어딨나, 마치 믿음 없는 사람으로 보이기는 하지만 실은 맞아요. 그러니까 어제도 본문에 보았지만 아리마대 사람 요셉, 예수님의 제자이나 유대인들이 두려워서 그거를 드러내지는 못했던, 하지만 분명 이 신앙 자체를 아예 저버리지는 않았던 그런 사람들, 제자들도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막달라 마리아가 너무, 너무 아무렇지도 않게 제자들에게 가잖아요. 베드로도 있었고 예수님의 사랑하시는 다른 제자, 물론 그 다른 제자라고 하는 표현이 되어 있는데, 물론 여기도 이제 요한인 것으로 이렇게 성경학자들은 보고 있지만, 제자들을 만났습니다. 가서 얘기하는 거예요. 무덤 열려있던데 큰일 났다는 거죠. 도대체 누가 이런 일을 했냐는 거예요. 이런 있을 수 없는 일들을 과연 누가 했겠느냐. 그랬더니 이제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제서야 조금 정신이 차렸는지 예수님의 무덤을 향해 갑니다. 예수님이 돌아가실 때에는 자리를 지키지 못했던 사람들이 예수님의 무덤을 향해 막 달려가요. 베드로와 다른 제자가 갔다라고 되어 있는데 아마 다른 제자가 조금 더 나이가 젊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다른 제자가 먼저 무덤에 도착합니다. 근데 이제 들어가 보지는 못하는 거예요. 실은 뭐 우리 보고도 무덤이 열려 있는데 들어가라 그러면 잘 못 들어갈 것 같아요. 좀 무섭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 베드로가 나중에 도착했어요. 베드로가 나중에 도착해서 그는 너무 자연스럽게 들어갑니다. 아무렇지도 않다는 듯이 무덤에 들어가요. 그랬더니 그 본 장면이 이제 6절 끝에서부터 7절에 기록되어 있어요. 6절에 보면 이렇죠. 시몬 베드로는 따라와서 무덤에 들어가 보니, 그러니까 무덤에 들어간 거예요. 세마포가 놓여 있고 또 머리를 쌌던 수건은 세마포와 함께 놓이지 않고 딴 곳에 놓여 있더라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예수님이 이제 돌아가시고 예수님의 그 시신을 이렇게 세마포로 잘 쌌죠. 그리고 머리도 싸고 소위 말해서 그냥 편하게 수의를 입혀드렸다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무덤에 잘 안치를 해놓은 거죠. 근데 무덤이 열려 있다는 말을 듣고 베드로가 들어가서 보니까 이게 다 흐트러져 있는 거예요. 예수님을 쌌던 세마포, 머리를 쌌던 수건 다 제자리에 있지 않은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을 공동 번역에서는 뭐라고 번역했냐면요, 6절 하반절과 7절을 수의가 흩어져 있는 것을 보았는데, 그러니까 우리 성경에는 세마포가 놓였고라고 되어 있지만 공동 번역에서는요, 이 수의가 흐트러져 있었다라고 하는 번역을 했고요. 7절은 예수의 머리를 싸맸던 수건은 수의와 함께 흩어져 있지 않고 다른 한 곳에 잘 개켜져 있었다, 잘 개어져 있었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장면은 그런 거예요. 들어가 봤더니 마치 무덤에 누군가 왔다 갔던 것 같은 거예요. 그리고 막 예수님의 시신을 쌌던 게 흩어져 있고 어떤 건 또 잘 개어져 있고 이런 거죠. 당시 유대의 당국자들이 있잖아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던 사람들, 유월절이 됐으니까 빨리 예수님 시체를 내리자 했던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염려했던 것이 있었어요. 그것은 무엇이냐면 예수님이 살아계실 때 예수님이 수난 예고를, 예수님이 고난받으실 거를 예고를 총 3번을 하셨거든요. 물론 제자들도 그걸 다 믿지 않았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데, 그러한 말을 들었던 유대 당국자들이 그런 걱정을 했던 것 같아요. 자꾸 예수님이 내가 죽고 살아날 거라고 얘기를 하니까 아마 제자들이나 예수님을 따르는 추종자들이, 왜냐하면 죽었다가 살아난 사람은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들도 예수님이 다시 살아날 거라고 생각은 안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사람이 죽으면 끝이지 어떻게 살아나겠어요? 그러니까 아마 그 당시 당국자들이 누군가 분명 예수님이 죽은 다음에 그 시체를 몰래 가져다가 숨겨놓고 거짓 소문을 퍼뜨릴 거다, 예수님이 살아났다고 하는 그런 거짓 소문을 퍼뜨릴 거다라고 하는 그런 분위기를 알아차린 그런 당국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의심하는 그런 종파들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부활을 없었던 사건으로 만들려고 하는 그런 이렇게 기독교의 어떤 반대 세력이라고 할까요? 그런 세력들은 여전히 그런 얘기를 합니다. 세상에 죽었다 살아난 게 말이 되냐? 그러니까 실은 예수님도 죽었다 살아난 거 아니다. 그 추종자들이 무덤에 가서 성경에도 있지 않느냐, 무덤 열려 있었다고. 그러니까 시체 숨겨놓고 살아났다고 헛소문 퍼뜨리고 다닌 거다. 심지어 어떤 사람은 조금 더 엉뚱한 주장을 하기도 해요. 예수님이 사실상 십자가에서 죽지 않았다. 죽을 뻔했지만, 아니면 거의 죽는 데까지 갔지만 십자가에서 내려보니 아직 숨이 붙어 있어서 예수님이 살았었다. 그리고 그냥 이렇게 나이가 들어서 죽었다. 뭐 이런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늘 이렇게 오해하고 어떻게든 이렇게 안 믿으려고 했던 거죠. 마태복음 27장 62절부터 65절 말씀 제가 읽어드릴게요. 아까 말씀드린 것과 같은 것들의 근거 말씀이 될 수 있는데요. 그 이튿날은 준비일 다음 날이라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함께 빌라도에게 모여 있는데, 주여, 저 속이던 자가 살아있을 때 말하되 내가 사흘 후에 다시 살아나리라 한 것을 우리가 기억하노니 그러므로 명령하여 그 무덤을 사흘까지 굳게 지키게 하소서. 그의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도둑질하여 가고 백성에게 말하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다 하면 후에 속임이 전보다 더 클까 하나이다 하니, 빌라도가 이르되 너희에게 경비병이 있으니 가서 힘대로 굳게 지키라 하거늘 그들이 경비병과 함께 가서 돌을 인봉하고 무덤을 굳게 지키니라. 네. 아까 말씀드린 분명 지네끼리 시체 숨기고 살아났다 할 것이다. 대제사장들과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도록 옮겨놓은 빌라도에게 가는 거예요. 이러이러한 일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가서 지킵시다. 그랬더니 빌라도가 어차피 너네한테도 경비병 있지 않느냐, 가서 지켜라 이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6절과 7절에 기록된 말씀, 만약에 누가 시체를 그대로 가져갔다라고 하면, 정말 이들이 염려하고 기독교를 반대하는 세력이 정말 시체를 그대로 가져갔다라고 하면, 여러분 그래도 죽은 사람이잖아요. 물론 무섭기도 하지만 망자에 대한 최소한의 예의는 있지 않겠습니까? 이걸 그대로 가져가지, 그 입었던 수의를 벗기고 막 세마포 수건을 싸매고 흩어져 놓고 시신만 가져갔을까요? 그러지는 않지 않았겠습니까? 제가 예수님의 부활을 과학적으로 <laughs> 이렇게 상황적으로 이렇게 설명해 드리려는 것은 아니고요. 분명 예수님의 부활은 사실이라고 하는 거예요. 아무리 사람들이 숨기고 그거는 말도 안 되는 일이야 라고 얘기를 해도 우리는 이미 우리가 믿는 신앙의 고백 가운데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믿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예수님을 기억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물론 그들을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막달라 마리아, 제자들, 그들은 예수님이 부활하실 거라는 사실 자체를 가지고 그거를 믿고 무덤에 가지는 않았어요. 그런데 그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하다가 순교하는 사람이 되죠. 왜냐하면 사도행전에 보면 성령이 오시잖아요. 성령이 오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게 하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이 다시 제자들에게 자신의 모습을 보여주기도 하시고, 그래서 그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귀신이라고 생각했던 게 아니고요, 정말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믿었거든요. 또 성령님께서 그것을 믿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도 하셨고요. 근데 그런 제자들과 우리는 다를 바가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도 예수님의 부활을 믿음으로 고백하잖아요. 오늘 사순절 기간인데도 찬송가 160장 사셨네 사셨네 원수를 다 이기고 거기 못 가두네, 우리가 부활을 찬양했거든요. 이것이 오늘 우리의 믿음으로 고백된다라고 한다면 우리도 역시 이 땅을 살아가는 부활의 증인인 것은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으로만 보면 실제적으로 아직까지 제자들은 그렇게까지 믿지 못했어요. 왜냐하면 10절에 그러잖아요. 이에 두 제자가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그냥 돌아갔어요. 여러분, 죽은 자가 살아났다고 하는데 그냥 집으로 갈 수 있을까요? 있을 수 없는 이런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는데 아무렇지 않은 듯 집으로 돌아가지는 못했을 거예요. 아마 다른 제자라도 불렀겠죠. 다른 총 12명이었는데 한 명 배신하고 죽고 11명, 2명 빼면 9명이잖아요. 다른 9명이라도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살아났다고 막 진짜 소문에 소문을 내고 다녀야죠.
근데 아마 두 제자들도 아직까지는 믿지 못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렇죠. 우리가 믿으나 믿지 않으나 예수님의 부활 자체를 우리가 부인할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에 의해서도 그렇고요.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의해서도 그렇고, 주님은 분명 부활하시고 그 부활하신 주님이 오늘 우리에게 구원의 놀라운 선물을 주시는 거예요. 죽음으로 끝나지 않고 다시 부활하게 되는, 우리가 나이 들어서 세상에서 죽으면 끝이지, 그게 아니라 우리에게 천국을 예비하시고 천국의 입성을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사랑이 이 예수님의 부활로 인하여서 가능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우리도 주님을 기억나게 하는 사람, 주님을 기억하는 사람으로 살아가시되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다라고 하는 것뿐 아니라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다시 살아나셨다, 주님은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살아계시다 라고 하는 것들을 경험하고 증거할 수 있는 그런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